MoCRA에 대한 문제 중에 중소기업 예외 조항에 대한 논의가 많습니다. 중소기업이란 지난 3년간 미국 내 화장품 연간 총 매출액이 100만 불 미만인 화장품 기업을 말합니다. 다만 다음에 규정된 특정 화장품의 제조 또는 가공에 관여하는 회사는 중소기업 예외 조항에서 제외됩니다. 첫 번째, 눈의 점막에 접촉하는 화장품. 두 번째, 주사하는 화장품. 세 번째, 내부용 화장품. 네 번째, 외관을 변화시키기 위한 화장품. 미국 내 매출이 연간 100만 불 이하인 중소기업은 제조시설 등록 및 제품 리스팅 요건에서 면제됩니다. 하지만 중소기업에 대해서도 전성분 검토, labeling, 제품 안전성 확보, 유해 사례 기록 및 보고, 강제 회수 권한, 기록물 접근 권한 등은 2023년 12월 29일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다음 이유로 중소기업도 공장 등록 및 제품 리스팅을 적극 추천합니다. 첫 번째, 미국 통관 시 세관에서 제품 리스팅 자료를 요구하는데 등록 서류가 없을 경우 중소기업임을 증명하는 자료를 지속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아마존, 세포라, 코스트코, CVS 등 미국 내 유통업체에서 제품 리스팅 번호 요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따라서 미국에 이미 진출했거나 예정인 브랜드사들은 2024년 7월 1일까지 제품 리스팅을 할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것은 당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